우리 롤체 한 판만 하자. 어. 데이 빼고 일, 이, 삼 등 내가 알 공짜로 줌. 열 개. 개쩔지 않아요? 열 개. 한 개, 두 개 아닙니다. 열 개. 일 인당 열 개씩임.
사랑해요.
음, 그럼 이제 데이 회장배 롤토체스배 하겠습니다. 자, 만약에 내가 우승하잖아? 그럼 여러분들 상품 없음. 어. <laughs> 아니, 왜냐면은 이제 내가 우승을 한다는 거는 그냥 내가 지금 프리미어 리그에 나가가지고 손흥민 선수한테 어시스트 받아서 골 넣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. 어, 나 롤체를 아예 모르는걸? 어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그라가스가 좋아 보이는걸? 자, 뭘까요 이거? 오, 야, 막 챔프를 주는구나 이제. 자, 내가 이제 초반에 왜 세게 하냐. 나 같은 벌레는 초반에 이겨야 돼요. 그래야 꼴찌를 안 함. 어, 덤벼라. 덤벼라! 아니, 왜 안 죽어, 얘? 하하. 까불지 마셈. 여긴 협곡이 아님. 내가 더 잘함. <laughs> 아, 네. 아, 이겼습니다. 아자, 아자. 음, 물론 이제 초반이긴 하지만. 어. 척후병 나오면 세나랑 교체해줘요. 척후병? 오, 좋은데? 오, 이런, 오, 알려주는 거 아주 좋아. 아, 좋습니다. 이러면 꼴찌는 안 하지 않을까? 어, 라고 할 뻔. 다시 만났네? 아, 근데 레벨이 육인데? 잠깐만. 어, 힘내! 안 돼! 어, 이길 것 같기도 한데. 안 돼! 까까까까까. 아, 어, 까불지 마셈. 어, 이거지. <laughs> 에잇! <laughs> 와, 저거 템이 무슨, 와, 아니 이게 무슨 뭐야 이거? 아니 이게 뭐임 님들? 니달리임 이게? 아니 무슨 니달리가 저렇게 말도 안 되게 강하냐?
딜라인 빼고 앞라인 배치. 루시안 세나를 뒤로 빼고 나머지 앞라인 배치를 하고 두 쪽에서 힐을 맞게 하고 어 그 어 그 모르겠다. 왜 왜 왜 안 받니? 감시자인가 얘가? 어 어 얘, 얘도 감시자인가? 덱스한테 꼽아요! 아, 네! 아, 꼽았습니다.
내가 이긴 것 같은데? 이야, 살았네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야, 뭐 어떻게 세나의 복수 좀 안 되냐? 어? 어? 잠깐만요. 스타라 빠따 삐따랄라. 목숨 걸고 아크샨 찾기. 아, 달려! 달려! <laughs> 어. 아, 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달렸습니다. 어. 이길 수 있으려나? 잠깐만. 아니, 이거 일 등을 만나버렸는데? 아, 나 살고 싶어. 살고 싶어. 아. 뭐야, 별거 아니잖아. 별, 별, 별거 아니잖아. 어. <laughs> 어, 나 일 등 하면 님들 상품 없음. 오, 알죠? 루, 루, 루시안이! 이걸! 루, 루시, 루시안이! 나와버리네? 어, 자, 잠깐만. 끼! 오, 잠깐만, 이거 먹어! 뛰어가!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, 어. 자, 너 두 개 가져라, 아크샤나. 너 줄게. 어, 두 개 가져. 내 루시안 너무 강한걸? 삼성 루시안 너무 강한걸? <laughs> 승리! 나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 음, 그래도 꼴등을 안 했네. 용족을 왜 끝까지 들고 가세요? 좋나요? 저도 몰라요. 두 판째입니다.